딸기야, 딸기야, 어딨니?
겨울잠에서 깨어난 꿀벌 바니는 친구 딸기를 찾고 있어요. 저 멀리 다른 친구 호두도 가족들을 찾고 있네요.
엄마, 아빠, 어디 계세요?
안녕 꽃들아. 내 친구 딸기를 본 적이 있니? 엉덩이가 조금 빨간 친구 말이야.
꽃들은 꿀벌을 못 본 지 오래됐다고 했어요. 꽃들이 부탁했어요.
우리가 꿀을 줄 테니 꽃가루를 다른 꽃들에게 전해주겠니?
암소야 안녕. 내 친구 딸기를 본 적 있니? 날개 끝이 조금 빨간 꿀벌 말이야.
소들은 고개를 내저었어요. 벌들이 사라지고 여물이 부족해진 소들은 어쩐지 힘이 없어 보였어요.
대체 딸기는 어디에 있을까?
어머, 꿀벌이잖아. 윙윙 날갯짓 소리가 너무 오랜만이구나. 그런데 너는 왜 울고 있니?
내 이름은 바니야. 혹시 내 친구 딸기를 본 적이 있니? 두 볼이 빨간 꿀벌 말이야.
안녕, 바니야. 꿀벌을 못 본 지 오래됐어. 겨울이 따뜻해지고 살충제가 많아지면서 꿀벌이 살기 힘들어졌다고 해. 마을 사람들에게도 딸기가 어디 있는지 물어보고 이 사실을 알리는 건 어떨까?
아! 아! 여러분, 꿀벌이 사라지고 있어요. 과일도 가축도 우유도 사라지면 결국 우리 사람들도 사라질지 몰라요. 꿀벌 친구들을 도와주세요.
소녀의 외침에 사람들은 작은 꿀벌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어요. 벌집이 가까워지자 이잉 친구들 목소리가 더 크게 들리는 것 같았어요. 어쩌면 딸기도 바니를 찾고 있을지 모르겠어요. 소중한 친구들을 지키기 위해 바니는 다시 한번 더 힘껏 날갯짓을 합니다.
으차!